무겁다 씨.
아니, 거의 쌀 한 가마니를.
와.
와. 안녕하세요, 조로존입니다.
안녕하세요. 텐트 연구가 노숙하는 남자입니다.
일단 무겁다. 아.
<laughs>
<laughs> 노숙님 텐트 하나 샀습니다. 이번에.
뭐죠 이게?
이게 일단 이걸 에어면 텐트라, 면 에어 텐트? 뭐라 해야 되지 이름을?
면 혼방 에어 텐트.
아, 면 혼방 에어 텐트.
네.
이번엔 바든에서 나온 신형 에어 텐트입니다.
네.
제가 이거 구매를 했는데 <laughs>
그 전에 요즘에 조로존 캠프 댓글도 너무 안 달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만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요즘에 저 안 올라가요.
요즘 영상이 많이 안 올라가서 그런지.
<laughs> 그래, 이제 저 파우스도 파우스지만 이것도 좀 신경 쓰세요.
네. <laughs>
조로존 이거 했다길래 스펙을 안 살펴봤어요. 근데 딱 면 텐트, 에어 텐트라는 말 듣자마자 내가 아 그래 깔 거 많다.
드디어 생겼다. 깔게 생겼다.
깔 게 드디어 생겼다. 요즘 제가 안 까니까 안 올라가더라고 이게.
<laughs>
그러니까 <laughs> 재미가 없어. 에어 텐트 같은 경우 에어 빔 때문에 굉장히 무게가 많이 나가요.
아, 원래 무게가 좀 많이 나간다.
예, 폴보다도 튼튼하기 정말 튼튼해요. 튼튼하기 정말 튼튼한데 원래 일반 폴보다도 훨씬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그게 이제 단점이죠. 첫 번째 단점.
그러니까 처음부터 힘든데.
첫 번째 단점.
<laughs> 아, 무겁습니다.
무거워요. 예.
제가 구매를 해서 노숙님 언박싱은 아니고 박스에 있는 거 터가지고 이게 미개봉 상태죠. 미개봉 상태로 그대로 가지고 왔는데 뭐 한번 살펴볼까요, 빠르게?
살펴보기 전에 이거를 근데 구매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서요?
<laughs> 계기라기보다는 요즘 캠핑에서 일단 자주 보입니다. 이게 많이 보여요, 에어텐트가.
이 브랜드?
이 브랜드는 아니고 뭐 네이처에 거기에 있는 이런 에어텐트나 뭐 다른 이런 에어텐트들이 약간 가족형 텐트에 좀 특화되지 않았나, 이렇게 애기들 있는 그런 거에.
예. 왜 에어 텐트가 많이 보일까요, 요즘에? 치기 쉬운 거 말고 없어요, 에어 텐트. 진짜 끝이야.
아, 치기 쉽다.
치기 쉽다, 끝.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좀 많이 사용하는데
예. 치기 쉽다, 폴 꼽기 있다. 그러니까 모든, 맞아, 100가지의 장단점이 있다면은 99개의 단점을 갖고 있는 오직 하나의 장점, 치기 쉽다라는 것 때문에, 예, 모든 것, 무게뿐만 아니에요.
<laughs> 딱 하나. 무게를 포기하고, 아, 그렇죠. 모든 걸 포기하고.
모든 단점을 포기하고 단 한 가지의 장점 때문에 선택하는 게 에어텐트인데, 에어텐트가 이제 면 혼방 텐트이기 때문에 쾌적함은, 네, 그렇죠.
그렇죠. 더 무게가 또 나가는. 그래서 요즘 자주 보이더라고, 이게 진짜 많이 캠핑장 보이는데 구매했습니다, 애기를 위해서.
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노숙님이 제가 할 일을 만들어 드렸어. 오늘 한번.
자, 살펴보죠 이제 빨리.
일단 지금 언박싱 아니고, 자, 미개봉인데 일단 요거 하나 있습니다, 노숙님.
이거 뭐예요?
이게 우레탄창.
아, 우레탄창?
요거를 제가 별매입니다.
별매예요?
아, 따로 구매했어요. 근데 이거 특징이 노숙님도 좀 이따 표심하시겠지만 루프 천장에 우레탄이 있어요. 아, 이건 좀 개방감이 확 튀어서 좋은데 이거는 이제 도어에 다는 우레탄.
천장에, 좋네. 이거는 가격이, 전체 가격이 얼마 정도?
이 바든 에어텐트 사이즈가 M 사이즈, L 사이즈 있는데 M은 한 70만원대, 요거는 이제 한 100만원까지 나가요. 사이즈, 야, 그렇죠.
L 사이즈? L 사이즈를 받았어요? 아, 그래서 받은? <laughs> 받은?
<laughs> 결제하고 받은 L 사이즈.
결제하고 받은? 그래서 받은이야?
그렇죠.
일단 우레탄창 뭐에다 두겠습니다 앞에.
네, 네, 우레탄창.
좀 이따가 달 거고. 그 다음에 버클이 이렇게 있죠.
네, 이거 한번 열어보세요. 오, 이거 좋다. 느낌 좋다.
버클
아, 이거 버튼 누르는 건지 아니구나.
아니네요.
<laughs> 아니구나.
그렇죠.
나 버튼 누르는 건지.
<laughs> 그래서 버클로 있는데 일단 위쪽 보면 아, 일단 뒤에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쇠팩이네. 딱 쇠팩이네.
와, 이거 아까 그거 같네.
아니야, 내 거 아니야, 그거보다 더 약해 보니까.
그 버드 네스트. <laughs> 이게 한 1kg 나가지 않을까? 무게가.
그거보다 훨씬 더 약.
그렇죠.
봐봐, 약해. 더 얇아. 더 얇아.
그러네.
<laughs> 이거 두 배는 돼.
지금 와, 이게 철팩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쇠팩 맞네.
철팩 맞네. 뭐 따로 뭐 스트링 같은 건 없는 거 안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첨수가 팩은 더 두껍네 훨씬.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리고 요거 수리킷도 있어가지고 보시면 뭐 간단하게 원단들이 좀 나와 있겠죠.
이거, 예, 수리키. 원단과 이제 에어텐트 같은 경우는, 에어텐트는 갑자기 바람이 빠지게 되면은 그거는 캠핑하다가 위험할 수 있어요.
이렇게.
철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까지도, 예, 일단은 보수해야 돼요, 그 상태에서.
그렇죠, 그렇죠. 빠르게 일단 처리할 수 있는. 아, 이거 수리킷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노숙님, 이게 AS가 좀 보장이 됩니다.
예.
일단은.
아, 그래요?
1년 AS.
그 에어텐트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AS예요.
그렇죠.
AS가 안 되는, 그러니까 N사, N.
그렇죠. 거기서는 안 됐죠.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거기 거 에어텐트 산다 하면은 무조건 말려요. 일단은 이거는 나중에 쓰는 것까지 봐야 된다. 빵꾸 나면 끝이다.
이거 뭐 살릴 수가 없다.
그리고 이거는 빵꾸가 나서 나온 게 아니라 중간중간 사이에서 많이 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laughs> 좀 얘기하자면 제가 예전에 이제 텐트 팔 때랑 그때 에어텐트가 있었는데 한 번 AS를 보내니까 다음번에 또 보내고 또 보내고 한 번 AS 나면은 그대로 계속 나요.
아, 한 번 AS가.
그러니까 고쳐서 왔다 하더라도 계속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AS는 꼭 필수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국내 회사라고 하던데.
자, 한번. 네. 국내에서 발송이 된답니다.
예, 그러니까 AS 나 뭐 하더라도 왜냐면 AS 같은 경우 쪽으로 가서 예, 바로 보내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받을 수 있으니까.
오. 그러니까 일단은 AS는 합격. 그렇죠. 근데 이제 계속 그렇게 AS를 해줄지는 그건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걸 한번 체크 한번 해주세요.
길게.
나중에라도. 그래서 나중에 체크한 다음에 뭐 댓글창에다가 좀 남겨주신다든지.
그렇죠. 그렇죠. 텐트를 뭐 한 1년밖에 안 쓸 건 아니기 때문에.
왜냐면 에어텐트는 무조건 AS가 생명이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구매를 하고 말고에 또 이 영상을 보고 이걸 보고 구매를 하신 분 분명히 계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중요한 AS가 중요하다. 에어텐트는. 그렇죠.
그분들한테 같은 경우도 도움을 드릴 수 있게끔 한번 확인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또 버클이 있네요.
아니, 사용 설명서 잠깐만 봐볼게요.
이제 사용 설명서도 이렇게 역으로 있고. <laughs> 자, 이렇게.
팩 확인하고 그냥, 오, 이걸로 해야 되나?
다 세 개.
아.
야, 이거 좀 뭐 멧돼지 한 마리 잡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거는 노숙님 뭐 표본 필요 없이 빠르게 이거는 설치하면서 뭐 영상 가시죠.
그렇죠. 이제 아무것도 없어. 그냥 이거 아세요, 아세요.
이제 안에 이제 에어 펌프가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 버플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와, 좀 무섭다.
예. 예.
노숙님 일단 빠르게 설치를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빠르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시는 <laughs> 텐트 연구가 노수다나님이 직접 텐트를 시연 주십니다.
자. 와, 길다, 길어.
좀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길다, 길다. 아, 이 정도까지?
<laughs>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우.
이제 가운데는 펌프.
아, 펌프.
좀 펌프 좀 하세요. DDR 펌프.
이거.
빠르게 해주시죠, 빠르게.
아, 이거 에어로 좀 해주지. 아, 에어 그거 전동으로 좀 해주지.
옵션으로 해가지고.
누가 해주냐 이거 펌프질해.
지금 노수님이 펌프.
펌프통이 근데 에어통이 굉장히 크다.
노수님 지금 텐트 다 이게 핀 상태입니까?
예, 펼쳤어요.
자, 펼치고 보면 한쪽에 이렇게 다 에어 밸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노수님 이게 지금 만지고 있고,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가 안 보입니다.
세 번째까지.
세 번째 이렇게.
예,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보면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보니까 지금 예, 많이 있어요.
어댑터들이 좀 많이 있네.
지금 맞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걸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우리 연구관님 열심히 펌프
넣을게요. 가운데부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변기 뚫는 것 같은데?
자, 120번 넣었어요. 이거 한번 저기 좀 약간 자리 좀 잡아주세요. 좀 세울게요.
지금 자리를 잡아야 돼요. 지금 에어가 좀 들어갔는데 세워주세요, 교수님.
네, 좀 한번 세워볼까?
<laughs> 선수 교체 할 필요 없어.
아, 힘들어.
지금 조금씩 이게 기둥을 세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바람을 넣어주면서 좀 세워줘야겠네요, 여기를. 이렇게.
아니, 근데 안 세워줘도 돼요. 이게 바람이 세게 불면은 얘가, 바람 불게 되면 얘가 자동적으로 올라가요. 사실은 안 세워도 돼요.
이렇게 올라가는 구조. 더 넣어주세요, 교수님.
120번,
이제 슬슬 자리가 잡히는 모습입니다. 거의 있은 것 같은데 이제.
150번 선수 교체.
예, 선수 교체. <laughs> 오세요, 오세요.
힘들어. 150번.
카메라 잡아줘.
아, 150번. 푹푹 넣어요, 푹푹. 끝에서 끝까지.
아, 힘듭니다. 아이고, 진짜
이제 몇 번 넣었어?
거주만 200번 정도 되지 않았을까 이제.
아, 안 셌어요, 숫자?
예, 안 됐습니다. <laughs> 한 180, 190. 이 정도면 거의 내 자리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마지막에 잠궈주고. 어떻게 150번 넣었어요?
힘들어 죽겠죠.
<laughs> 나 한 30번 넣어도 힘든데. 이렇게 해서, 오, 이제 좀 안에만 좀 자리 잡으면 되지 않을까.
보면은 이 부분 하게 되면 약간 이렇게 좀 눌리는 거라 자국이 이렇게 있어요. 한번 이렇게 만져보세요.
아직 조금 더 넣어야 합니다.
예, 좀 더 넣어야 돼요. 이 전에 한번 들어가서 이 부분은 기둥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리 잡아주지, 이런 부분 같은 경우가 이 아래에 찍찍이로 지금 돼 있어요.
한번 <laughs> 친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리를 좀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
보시면 찍찍이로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각 부 같은 경우는 예, 자리를 잡아줘야 돼요.
자리를 잡아줘야 된다. 그래서 지금 약간 흐물흐물한데 지금 에어를 좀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자, 힘쓰러 가시죠.
네, 더 넣어야 돼요. 넣으세요.
자, 고생했습니다, 노숙님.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난 별로 고생한 거 없고 나는 평프 150번 반했을 뿐이고.
일단 저희가 설치를 하고 우리 뭐 데크팩이나 이런 각은 안 잡았는데 어느 정도 이제 다 열건 열고 했죠.
자, 설치 다 됐어요. 예, 일단 설치가 다 된 상태고요.
오픈을.
이제 바람도 조금 더 강하게 집어넣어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스트링이나 에어텐트 같은 경우나 이런 부분 같은 경우 스트링이나 이런 거 코너 부분 이거 같은 경우 확실하게, 예, 처마같이 돼 있고 이렇게 확실하게 잡아주셔야지, 예, 각도 그렇고 이제 바람에도 이게 잡혀요.
스트링까지 다 각을. 약간 처마 같은 느낌이죠, 이쪽은. 잡아줘야 각이 쓴다.
이게 이제 자체적으로 에어 이거 프레임이 강하긴 하지만 이런 부분 같은 경우 좀 잡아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 한번 봐주세요. 자, 조잡아줘.
<laughs> 마감 부분.
조잡아줘. 제가 늘상 말했죠.
실밥이 보이는.
조잡아줘. 그리고 여기 한번 봐보세요.
<laughs>
여기 자, 이중 박음 돼 있죠?
역시 단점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중 박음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걸 친 다음에 이걸 하려고 잘라낸 다음에 집어넣고 다시 박은 거예요.
오, 역시 디테일한 모습.
예. 보시면은 이거 같은 스트링, 이거 두께 굉장히 두꺼워요.
스트링 두께는 어떻습니까? 일단 두께 좀.
두께 굉장히 두꺼워요. 그런데 땅콩 스토퍼예요.
아, 이거 삼각 써주지.
예, 상박이나 막대 스토퍼를 좀 써주시지.
<laughs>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다 있어요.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저기 뭐 아주머니가 실수했다가 아니라 <laughs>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좀 아쉽다. 지금 이것도 막 지금 실이 하나씩 보이고. 예.
그리고 이쪽 부분은 보시면, 네,
잠깐만, 노성님 오늘 옷이랑 맞는데?
아니 <laughs> 끼워 팔지 마세요.
<laughs> 옷이 맞아, 옷이 맞아.
자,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도 했고, 아, 그리고 <laughs> 자 보세요.
자, 아, 이게 스크랩 줘가지고. <laughs> 위험 좀 있네요.
이염 보이죠? 이염 <laughs> 보이죠?
아, 노성님 역시 예리합니다.
그리고 봐보세요. 이런 조잡함. <laughs> 진짜 아, 이 부분은 꼭 당겨서 해주셔야 돼요. 예.
그렇죠, 노성님. 그리고 이거는 항상 이 각도 그대로, 예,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텐션을 주셔야 됩니다.
예, 무조건 각도대로. 예, 예, 그렇죠.
이렇게 주시면 안 돼요. 예, 이렇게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에어텐트가 전체적으로 다 돼 있고, 이 중간 같은 경우도 예, 스트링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지. 여기도 스트링이.
여기도 돼 있고, 여기도 돼 있고, 바닥도 돼 있고.
전체적으로 각을 잡을 게 좀 많다.
예.
예.
그러니까 보시면은 <laughs> 막 봐세요.
<laughs>
이런 거 진실 보이.
야, 이거 실이 많이 나오네.
아이고, 이런 게 있고, 그냥 그 마감이라든지 그런 세세한 부분 같은 경우는 그냥 포기를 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장수하겠네 이거. 예. <laughs> 그리고 지금 측면부는 노숙님 벤틸이 밑에 하나, 두 개 이렇게 있고, 마찬가지로 우레탄 창이 이렇게 우레탄 창이 있습니다.
예. 근데 네네, 양쪽에 이렇게 있고요. 근데 보면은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면 혼방 텐트인데도 기본적으로 방수라든지 발수 코팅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laughs> 이거 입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거 방수 안 돼요.
한번 비 한번 맞아봐야겠네.
비 맞으면 무조건 셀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뭐 후면부는 앞이랑 똑같죠 뭐.
그리고 후면부도 예, 앞이랑 똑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이건 아까 별도 구매한 우레탄창 별도 구매한 이거, 근데 아까 이제 <laughs> 나중에 다시 말하겠지만 이 부분 지퍼 열고 닫고 하는데 굉장히 빡빡해요.
제가 별도 구매 우레탄 창을 달아놨습니다. 텐션이 좀 많이 들어간다.
예, SBS에서 만들었네요. <laughs> SBS 지퍼인데 굉장히 불편합니다.
아. <laughs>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거, 예, ventilation, 예, ventilation 있고, 근데 지금 표본 보니까 이건 코팅 안 됐어요.
아, ventilation이 이렇게 각을 잡아놨죠.
<laughs> 이건 비 오면 무조건. 예.
노숙님 역시 단점을 잘 찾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리고 이거는 이제 메쉬 창이 있죠. 메쉬 창이 있고, 그리고 위쪽에 덮는 거 또 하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정면 쪽에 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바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사이가 있죠.
약간 지금 떠있는. 그렇죠, 그렇죠.
어디 저기 네이버 이제 블로그나 그런 거 보니까 이쪽으로 강아지가 나간다든지 고양이가 들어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어요.
고양이 들어오면 큰일 나는데. 자, 그리고 지금 보면 일단 우레탄창 하고 덮개 덮을 수 있는 구조.
네.
요거는 그래도 좀 괜찮다.
그리고 지금 이 부분에 또 예전 단점.
<laughs>
그 예전에 저기 V하우스에서 했던 거 한꺼번에 이게, 예, 하나만 더 달아주지.
그 V하우스 그 단점. 이게 따로따로 안 하고 한꺼번에 이렇게 묶어있는.
<laughs> 하나만 더 달아주지.
그렇지. 그거 좀 아쉽고. 맞죠?
동일해요. 동일하고 여기는 이제 대신 한쪽에 이거 있죠.
아까 그죠, 에어 불었던.
이제 보시면은 이게 세 개가 있는데 이거는 네이처 하이크하고 약간 다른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이처 하이크 같은 거 보니까 네이처 하이크는 안쪽에 봉이 일체형이 아니라 세 군데에서 넣어줘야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어느 곳이든 한 곳에서만 넣어줘도 연결이 돼 있습니다.
쭉쭉 들어가는,
그거는 내부 가셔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에 있는데 사실은 한 군데 다 닫아놓고 한 군데에서만 넣어도 다 되는 그런 일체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일체형은 아니지만 일체형이 됐어요.
자, 대망에 들어가 봐야지 이제.
정면입니다. 잠깐만, 이거 하나만 한 번만 풀어볼게요. 예,
자, 이렇게 닫아주면 스커트가 생기긴 하는데,
닫아주면은 스커트가 있긴 한데 이게 스커트가 스커트라고 볼 수가 없어요.
스커트가 지금 생겼는데,
이게 안쪽 부분은 이렇게 하고 손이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없다는 거죠. 찍찍이도 없고.
그래서 겨울철에 보통 면텐트 같은 겨울철 많이 쓰는데 겨울 이렇게 이쪽 바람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대요. 유입이 많이 된다는 부분 때문에.
여기다가 호박 하나 둬야겠네. 할로윈이니까.
그래서 예, 아니면은 완전히 이런 식으로 넣어버리거나 안쪽으로 넣어버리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여튼 이 부분은 아래쪽으로 좀 잡아주는 게 있었으면, 예, 어떨까 싶어요.
<laughs> 무거운 거 하나 안으로 넣어버려야 되나 봐. 그렇지. 좀 아쉽다.
그 부분이 좀 일단 외관상에서 봤을 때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노숙님 들어가십니다. <laughs>
높네.
아니, 스펙이 노숙님 이게 일단 높이가 2m예요.
높네. 2m요? 이게 2m인데 봐봐, 내가 키가 2m야?
2m고,
<laughs> 에어텐트.
아, 이게 외관에서 2m.
외관에서 2m.
내부는 한 180 되지 않을까.
응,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폭이 3m.
3m.
그리고 이 길이가 4m.
넓어요. 길이가 4m. 근데 잠깐만요. 여기 앉아있을 때 보통 이렇게 멀리 앉아있을 때 끝까지.
아, 그렇지. 이 죽는 각을 또 봐야지.
오, 좋다.
이건 좀 괜찮나?
이 정도면 뭐 괜찮아요.
죽는 각이 좀 살아있나요?
예, 이 정도면 괜찮아요. 완전 끝까지 벽까지 닿지는 않으니까 굉장히 넓어서 그런, 예, 쾌적한 맛은 있고, 그리고 아래쪽이 되게 쭈글쭈글해요.
공간은 넓은데 <laughs> 펴줘야겠다.
<laughs> 이거는 좀 더 이제 펴주면은 좀 더 빠지지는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와, 개방감 좋다.
굉장히 넓어요.
넓고 지금 우레탄창 있어가지고 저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모습.
예. 채워놓으려면 하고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오.
이게 네이처하이크하고 같지만 다른 부분, 이 일체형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 한 곳에만 넣어도 되는 게 중간에 이 파이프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 파이프가 연결이 돼서 이거를 어떻게 보면 네이처하이크하고 만든 회사는 아마 같은 회사일 것 같아요.
다 넣을 수 있다.
이제 추측이에요. 근데 그 회사에서 약간 업그레이드 시키고 이런 부분도 이제 네이처하이크에서 새로 나오는 뭐 13.2 이 제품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위에다가 우레탄 창을 만들었고, 이거는 좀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우레탄 창을 만든 거.
네이처하이크에는 없던 그런 거고요. 근데 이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어떤 거?
이거와 이거를 따로 이제 분리되어 있는 부분 같은 경우를 원래 이제 다른 에어텐트 같은 경우 일체형으로 완전히 나와 있어요. 여기까지. 근데 아마 네이처하이크나 이 제품 같은 경우 보게 되면은 따로따로 블럭을 나눠 놓은 게 수선 때문에 AS가 되게 되면 이 고장나면 이쪽만 교체를 해버리면 되니까 그런 부분은 좋은 점 갖고 있고, 연결을 시켰지만 조잡해요 너무.
그쪽 고장나면 그쪽만 교체할 수 있게끔. 좀 아쉽다.
그러니까 에어 이 보시면 호스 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게 굉장히 보기 좀 안 좋아요.
마감 부분이. 곡선이 좀 그러죠.
사실 안 좋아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기술적으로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커버로 씌워놓을 수 있게끔 돼 있다라면 좋은데 그 부분 안 돼 있고, 그리고 아까 저희가 맨 처음 설치를 하면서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다른 데서 탈착이 돼서 이 찍찍이로 붙어져 있는데 벨크로로 붙어 있는데 이 부분을 차라리 이렇게 감싸는 컵식으로 감싸 뭐 천이라든지 감싸서 이탈이 되지 않게끔.
그죠. 힘을 더 받게끔.
예, 왜냐면은 저희도 아까 설치를 하다가 이 부분을 틀어져서 다시 바람 다시 빼고 다시 넣고 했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틀어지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약간 단점인 것 같아요.
어우.
자, 이 부분 또 보여드릴게요. 위쪽에
<laughs> 아까 저희가 이거 묶기 전에 이거 보시면 좀 아쉬운 부분.
좋아요. 이거 개방감 되게
이거 진짜 아쉬운 부분.
개방감 좋은데 보세요.
이걸
일단 외관적으로 이 검정색 봐, 여기도 구멍 뚫려서 밖에 보여. 비 샌다고요. 이거 조잡아. 이거 그냥 같은 색으로 해주든지 아니면 일자로 이렇게 갖고 해주든지 해야지.
그렇죠. 이 개방감 좋고 이제 닫으려고 할 때가 좀 문제라는 거죠.
아니 닫으려고 만약 여기 표시되어 있는 대로 그대로 놓을게요.
이거 그렇지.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대로 표시되어 있는 쪽으로.
이 보시면 옆에 이게 좀 아쉽다.
봐요, 뭐예요 이게.
아까 저희가 딱 할 때부터 이거 좀 아쉽다 생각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삼면 벨크로로 해준다든지, 삼면 벨크로로 해준다든지, 아니면 지퍼로.
아니면 지퍼를, 그렇지. 지금 밑에 벤틸 보시면 지퍼 돼 있으니까 이 부분 좀 아쉽습니다.
하단은 또 지퍼로 돼 있어요. 네, 하단은 또 지퍼로 돼 있어요.
이 부분 진짜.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그러니까 뭐 이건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이고, 아니 오토캠핑 텐트에서 이거하고 끝에 두 개.
네. <laughs> 지금 몇 개 있죠? 주머니가 여기 하나, 저 끝에 하나, 두 개.
이거 가격이 100만 원 되는 텐트라고 했잖아요.
그러죠.
100만 원 되는 텐트에
네. 포켓이 이렇게 좀 아쉽다.
가격을 좀 더 올려서 더 잘 만들던지 아니라면 가격을 낮추던지 해야지.
노성님 열변을 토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게 뭐예요 이게.
좀 짧다 진짜 이게 이래 보니까.
야, 그리고 봐보세요. 이게 마감이 이게 뭔가요 이게.
이거 마감 좀 아쉽네.
<laughs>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마감이 요건 좀 아쉽다.
야, 이 부분은 그냥 홀랑홀랑 돼 있는 거는, 예, 이거는 뭐 조절, 예, 텐션 잡아주면 돼요.
지금 이제 천장에 보면 텐션 잡아주면 되죠.
이거는 뭐 단점 아니에요 이거는.
이게 줄이 못 써가지고. 이거는 뭐 우리 타프팬이나 뭐 랜턴 같은 거 걸 때.
예. 그렇죠. 잠겨 있으면은 일체형으로 세 군데 넣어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와, 이거
머리를 썼네 좀.
머리를 썼네.
지금 이게 오픈으로 있는데 이렇게 하면 바람이 서로 들어가는 거고, 닫아버리면.
아, 만약에 이럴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걸 하다 일체형으로 돼 있다 보니까 바람이 한쪽이 빵꾸가 나서 만약에 무너지려고 한다.
그럼 일단 빨리 막지.
그럼 막아.
그렇지.
일단 막아서 그쪽만 무너지게끔 돼 있고 다른 쪽을 살릴 수 있게.
아. 오, 그런 용도로.
그거는 좀 이거는 머리를 썼네요. 이건 머리를 안 쓰진 않았네. 그리고 다른 부분은 없어요, 이제. <laughs> 이제 뭘
하나, 둘, 셋.
<laughs> 단점 또 사요.
<laughs> 덧댐.
빵꾸 났나 뭐 여기다 뭐야.
아, 지금 노숙님이 제가 산 텐트를 아주 잘 까버렸습니다 오늘. 근데 인정.
아, 미안해요.
인정. 안 돼, 인정. 저는 인정.
아, 미안해요.
오늘 제가 이렇게 좀 감성적인 텐트 좀 많이 쓰고 에어 면 텐트를 구매해서 진짜 리뷰를 이런데 이렇게 해야지 리뷰는 이게 맞죠?
그럼요. 일단 이걸 판매하시는 판매자분에게는 좀 욕을 먹을 수 있지만 구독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좀 신랄한 그런, 간만에 이게 좀 깠더니 이게 마음이 편안해지네.
노숙님 텐트 뭐 해가지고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일단 장점은 제가 얘기할게요. 그러면 그렇지.
응, 장점 얘기하세요.
그렇게 하시죠. 이제 빠르게 또 마무리를 하기 때문에 일단 오늘 아까 미개봉부터 해가지고 펴보고 설치도 해보고 한 바퀴 둘러보고 했는데 <laughs> 계속 또 단점 잡고 있다.
응, 먼저 얘기하세요. 네네, 그럼요.
<laughs> 일단 오늘 이 바든 에어 면 텐트, 저는 장점이 일단 넓습니다. 굉장히 제가 생각했던 이제 애기들과 이렇게 놀 수 있는 이게 목적이 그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공간이 굉장히 잘 나오고, 그리고 에어 텐트이기 때문에 설치가 간단하죠.
그럼요.
그냥 에어만 넣어가지고 설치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고, 약간의 감성, 이런 데이지 면 텐트의 감성 이게 있고, 일단은 개방감이 좋습니다.
감성은 있어요, 확실히. 응, 감성은 있어요.
이 우레탄을 만들어 가지고 어쨌든 뒤쪽도 제가 우레탄을 좀 달아놨는데 개방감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지금도 채광이 좀 잘 들어와서, 근데 이 채광이 잘 들어온다는 거는 면이 좀 얇지 않을까.
네, 좀 얇아요. 아까 만져봤는데 조금
<laughs> <laughs> 이 우레탄 창에서 들어오는 햇빛 말고 이 면이 살짝 얇은 것 같은데 이 장점이다 단점이라고?
얇아요. 겨울에 따뜻할 수 있겠네.
그렇지.
<laughs>
그렇게 해서 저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그래서 노숙님이 이제 뭐 신랄하게 오늘 얘기해 주셨는데 좀 임팩트하게.
전체적인 총평은 만들다 만 텐트, 만들다가 귀찮아갖고 포기한 텐트.
아, 마감이 좀 중요하다.
마감도 중요하고, 아, 그거는 이제 디테일한 부분인데 전체적으로 만들다가 뭔가 누군가를 따라하고 머리도 썼어요. 근데 차로 모자라면 신형차가 나왔어요. 신형차가 나왔는데
오, 차까지 나온다.
딱 뭐 소재나 디자인으로 해놓고 딱 와서 봤어요. 들어봐 봤더니 막 안에 도장 벗겨져 있고 안에 막 손잡이가 뜯어지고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100만 원 주고 <laughs> 샀다는데 100만 원 주고 안 사요, 이거. 물론 외부에서 볼 때는 예쁘고 다른 사람들이 와서 에어텐트로 넣으니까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좀 모든 부분에서 디테일 아쉬운 점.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다.
왜냐면 에어텐트는 단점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 정말 그 에어텐트라는 쉬운 부분 하나 때문에 단점이 너무 많은 텐트임에도 그런 부분이 알고서도 왔는데 너무 어우
조작. <laughs>
아니 집을 이쁘게 다 지어놔봐야 뭐해. 안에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 엉망 막 또 부럽고 나오고 막 이러면.
역시 그 텐트 연구가님 오늘 독설 잘 들었습니다. 그
그리고 저런 거 주머니 저 뭐야 진짜.
주머니가 좀
그리고 겨울철에 그 바람 들어오는 거
이거는 좀 애매할 것 같아요.
나중에 벨크로 사서 별도로 붙여가지고 붙여서 아래쪽에다가 붙여서 해야지.
붙이던가.
아이 또 있잖아요.
아니, 제가 이쪽에 누우려고 그냥.
아니 그래도 전체적으로 온도가 틀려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대신 그거랑 괜찮겠네. 그 부분은 괜찮겠네. 뭐 저기 난로 들었을 때 <laughs> 그래 아래쪽으로 바람이니까 그걸 바란 건가?
뭐요? 아, 벤틸 효과는 위아래로 좀 통하니까 그럴 수 있죠.
<laughs> 그걸 바란 건가?
오늘 첫 피칭인데 초캠에 이 텐트가 올라오면 <laughs> 저라는 거를, 예, <laughs> 아, 이염이 좀 많은 것도 와, 좀 아쉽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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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형 또 있잖아 또. 뭐야.
이게 진짜
잠깐만 여기는 또 봐봐 찝혔어 또.
아, 열어봐요.
지퍼가. 아니 지퍼가 찝혔다니까.
열어봐. 열어봐.
봐봐. 봐봐 찝혔어. <laughs> 여기 찝혔다고. 이게 뭐야 이게. 아, 판다고 이거?
<laughs>
<laughs> 이래 피칭 판매?
아니, 2회는 피칭 해보고, 2회는 피칭 해보고, 해난 거 써야 되니까.
2회 피칭 이번에 해난 거 한번 <laughs> 외부는 이뻐.
알겠습니다, 오늘. <laughs> 그렇죠.
외부는 이뻐.
우선 이제 마무리 하시죠.
제가 오늘 너무 신랄하게 깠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재밌어. 재밌었지. 마지막으로.
제품은 어쩔 수 없이 캠핑은 브랜드라는 게 어쩔 수 없이 밖으로 표현되는 부분이에요. 노출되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와중에 이제 그 특정 회사 N사에서 나온 거 같은 경우는 제품 브랜드만 보더라도 아 저거는 짭을 만드는 거다라는, 예, 카피 제품을 만드는 거다라는 게 많이 이미지가 남아 있어요.
N사. 카피품 이렇게.
근데 그거하고 거의 외형이나 이런 부분이나 뭐 만드는 것 같은 같은 회사일 수는 있지만
그렇죠. 거의 같은 공장에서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예.
있지만 밖에 보이는 저 브랜드, 이제 나중에 이제 이 브랜드가 뭐 지금 보니까 직접적으로 만드는 회사는 아닌 것 같고 다른 데서 들어와서 하는 것 같은데, 이 브랜드가 좋은 제품을 선택을 해서 오늘처럼 제가 뭐 이거 신랄하게 단점 부분 말했다라고 하더라도 이 부분을 다음번에 선택하실 때는, 예, 다음번에 선택하실 때, 제품 선택하실 때는 조금 더 좋은 제품을 선택을 하셔서 좀 브랜드 자체가 인지도가 올라가는 회사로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죠, 그러죠. 이제 개선을 해가지고 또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또 어떻게 보면은 처음 스타트 하시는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 신랄하게 한번 까드렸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N사도 거의 이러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거에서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예. 같은 회사에서 나온 것 같아요, 느낌이.
근데 마감 부분만 조금 신경 썼으면 뭐 아까 지퍼 씹힌 거라든가 뭐 이런 실이나 이런 뭐 전체적인 이연 부분도 좀 많이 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네요.
그렇죠. 예. 여기에서 다른 걸 이야기를 좀 다른 제품을 좀 이야기를 하자면 베이스사 있잖아요. 베이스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국내에서 나왔고 가격대도 좀 저렴한 편이면서 마감이 되게 좋아요. 마감이나 이런 부분에서 진짜 실효하게 하나도 안 나온 적도 없고 지퍼도 굉장히 좋고.
근데 그것도 계속 개선을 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계속 개선을 했죠.
처음부터. 그렇죠, 그렇죠.
개선을 해서 나아졌듯이 이것도 좀 나아지길 바랍니다.
또 마지막에 또 훈훈하게 마무리하면서 <laughs> 들어가시죠, 노선님.
네, 가죠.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들어와 있는데. <laughs> 무탈하시고.